또 지나쳤어.
어?
여기를 지나쳤어.
<laughs>
우리 못 찾는 거 아니야? 저희는 아티스트 빌리지에 도착했습니다.
뭐 구글에 평점이 좋아서 오긴 했는데 밖에서 봤을 때는 그냥 그런데? <laughs>
좀 놀랬어. 그러니까 여기에 내려주시길래 <laughs> 여기가 맞나? <laughs>
좀 안에 들어가면 또 반전이 있지 않을까?
그랬으면 좋겠어.
일단 안에 들어가 보자. 근데 조각상이 왜 이렇게 땀을 흘리지? <laughs> 더운가? 뭔가 얘네들이 우리를 환영해 주는 것 같은데? <laughs> 응? 뭐야 얘네? 얘도 그건가? 아티스트인가?
응. 너희 누구니?
아, 여기 앵무새 있다.
안녕. 내가 인사해줬네.
이게 닭벼슬이랑 이게 엄청 빨갛다 진짜. 어이구 어이구.
그러니까.
<laughs> 집에 간다.
안녕.
알아서 들어가네 저기. <laughs> 닭장에.
오늘도 우리밖에 없어. <laughs>
<laughs> 왜 이렇게 후아힌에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우리밖에 없어.
다들 어디 계신 거야? 뭐야 여기는?
오.
오. <laughs> 이거 뭐야? 되게 귀엽다 근데 이거.
안녕하세요. 아니, 인사를 해야지.
소원을 빌어봐.
안녕하세요.
빨리 이분한테 또 소원을 빌어.
아니야. 소원은 이루어지지가 않더라고.
소원 아직 너 간절함이 부족해서 그래. 한 200번 더 해야 돼. 오늘도 여전히 소원은 로또야? <laughs>
맞다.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뭔데?
가격표가 적혀져 있어.
어? 아, 이거 파는 거야? 이거 작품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건가 봐.
응. 개구리는 다 가격표가 붙여져 있어.
이거 파는 거구나.
응.
어, 뭐야?
어린이 놀이터인데?
아, 이것도 작품이야?
그건 작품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건 아니겠지? 에어리언이다, 그지?
와. 일단 악당이야.
<laughs> 딱 봐도 악당이야?
어, 악당이야. 뭔지 모르겠지만 악당이야.
이 사람도 악당이야?
악당 아닌 것 같아.
이 사람은 악당 아니야?
응.
이 사람은 여기 타투를 하셨는데?
그렇네. 나가는 곳이었어.
아, <laughs> 여기 나가는 곳이네. 아, how much is it? 80 baht? Yes. 아, two person.
I Vietnam.
아, it's okay, it's okay. <laughs> 아, 여기 소파에다가
그림을 그려준다고 이렇게.
그림 그리고.
나는 안녕하세요로 쓸래.
와, 멋있다.
오, 이 호랑이 엄청 멋있는데?
응.
어? 이거 저분 아니야?
어?
그지?
어. 이렇게.
여기 지금 작업 중이신가 봐.
응.
얘네들 귀여운 것 같아.
손이. <laughs>
아. 오, 그런, 이거 그림이야? 그린 거야?
응.
아, 그린 거구나. 진짜 사진 같아, 이거는.
이런 거 좋아. 나 이런 거 가져가고 싶어. 근데 12,000바트.
<laughs> 근데 이 그림 퀄리티에 비해서 12,000 바트면 싼 거 아니야? 이거 이쁘다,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군데군데 작업실이 엄청 많네.
응.
다들 엄청 열심히 다 작업하고 계신다. 여기도 이렇게 작업하고 계시고. 재밌게 잘 구경했어?
응, 재밌게 잘 구경했어.
이 친구 아직도 땀 흘리는데?
안녕. 다음에 봐. 저희는 부둣가에 있는 야시장에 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뭐 야시장도 보고 뭐 좀 먹고 일몰도 보려고 했는데 날씨가 오늘 안 좋아서 해가 없다.
오, 그렇네?
<laughs> 해가 어디 갔는지 사라졌어.
<laughs> 다른 야시장에 비해 좀 작긴 하지만 좋은 것 같아. 이게 바다 보면서 먹는다는 게.
이게 규모가 크진 않은데 진짜 분위기는 좀 미쳤어.
응.
분위기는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이제 뭐 먹을지 보고 있어.
이거 봐, 이거 조그만, 그때 해변가에서 봤던 조그만 개 같아.
아,
그지? 그 조그만 개 튀긴 건가 봐.
어,
이런 초밥 같은 것도 팔고. 이게 초밥이 한 개당, 그지? 개당 10바트잖아.
응.
이렇게 맛있는 거 사서 여기 테이블에 올려놓고 바다 보면서 이렇게 먹는 건가 봐.
어, 너무 좋다. 어, 너무 좋은데?
그리고 너무 시원해.
와, 응.
여기 치킨도 맛있겠다. 이거 치킨도 이렇게 날개 3개 60바트네.
오.
치킨도 하나 먹을까? 이거 물고기 먹으라는데? 이거 물고기 맛있대.
물고기 하나 먹을까?
물고기 180바트야. <laughs> 근데 저 새우랑 물고기 치킨 이렇게 다 먹을 수 있으려나?
새우랑 물고기는 먹어보고 싶다.
새우랑 물고기?
응, 어, 옥수수 먹고 싶은데?
<laughs> 이거 새우튀김도 50바트밖에 안 하네.
아, 오늘은 새우튀김보다 새우를 먹자.
<laughs> 저 새우? 오케이.
되게 싱싱해 보여.
여기 사서 우리도 여기 앉아서 먹자. 뭐 살까?
새우랑 생선이랑 밥? 밥은 어디지? 옥수수는 갈 때 사야겠어. 안 되겠어.
<laughs>
이거 너무 맛있어 보여.
이게 이렇게 많은 거는 390바트고 이 정도가 이제 250바트인가 봐.
우린 250바트짜리 먹자.
Yes, it's a half size.
야.
Yeah, thank you. 새로 구운 거 주신대.
야, 250바트. 우리나라 돈으로 9,599원. 9,600원.
9,600원, 10,000원 정도?
음.
이게 한국에서 먹는 그 일반 새우가 아니라 이게 뭐지?
음.
징거미 새우?
오.
뭐지? 앞에 다리 이렇게 있는 거. <laughs> 이렇게 있는 거. 이게 징거미 새우인가? 아무튼간 뭐 그건데 이게 태국에서도 일반 새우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나가긴 하는데 여기서는 되게 저렴하게 파네.
아. 음.
<laughs> 오케이.
가.
ขอบคุณค่ะ. 이게 여기 태국에서 엄청 유명한 물고기 구이래.
한번 먹어보자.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한데 이게 굽는데 굉장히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
그래? 그래서 계속 굽는 것 같은데.
그러네. 아, 저기 구워놓은 거 많이 있네. 이거 한번 먹어보자.
그래, 그래.
<laughs>
아유, 식당.
아, thank you, thank you. 아, 갖다 주시려고 기다리신 거였구나.
아, 우리가 갖다 냈는데?
저쪽 가면은 마실 거 파나 봐. <laughs>
맛있겠다.
이제 한번 먹어볼까?
너무 맛있겠다.
이거 물고기가 그렇게 맛있다는데, 근데 생긴 거는 별로 이렇게 막 먹음직스럽게 안 생겼는데?
그러게. 아, 그래, 맛있을 것 같아. 생선은 구운 거는 다 거짓말 안 해. 음,
<laughs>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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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짭조름하지? 뭔가 그럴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대. 응. 이거 맛있다.
음,
이거 물고기 진짜 맛있다. <laughs>
음. 새우 너무 맛있는데? 엄청 촉촉해.
이거 물고기 맛있다.
음.
근데 물고기가 이게 크기에 비해서 살이 그렇게 엄청나게 많진 않아.
살이 많이 없지? 응, 맞아. 또 시켰어.
<laughs> 금방 다 먹었어. 한 15분 만에 다 먹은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여기 어떤 거 같아?
너무 좋아.
<laughs>
노래까지 완벽해.
우리가 좋아하는 옛날 노래.
어.
엄청 시끄럽지도 않고 뭔가 고즈넉한 게 좋네. 오히려 엄청 막 심한 관광지가 아니고 뭔가 그런 느낌이라 훨씬 좋은 것 같아.
아, 너무 좋아.
여기가 방콕에서 한 두세 시간 떨어져 있잖아.
맞아.
근데 여기 뭐 시간 조금 여유 있으면은 여기 한번 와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응.
근데 주말에. 여기 후아힌은 주말에 진짜 많은 게 하더라고.
어, 맞아, 주말에.
근데 평일에는 별게 없는 것 같아.
응.
조용하고 여유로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후아힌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조금 휴양지 치고는 물가가 진짜 싸.
응.
진짜 많이 저렴해서 부담 없이 막 이것저것 많이 먹어볼 수 있을 것 같아.
우리가 푸켓에서 왔잖아.
그치? <laughs> 진짜 푸켓하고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 두 배? 두 배 이상 차이 나는 것 같아.
어, 너무 좋다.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여기 이렇게 마사지 하는 곳인가 봐.
어.
<laughs> 받아볼래?
그래, 한번 받아볼까, 우리?
30 minutes.
오케이.
Two person.
오케이.
<laughs> Yeah, thank you, thank you.
이제 다 출근하신 것 같은데?
그러네.
너무너무 시원해. 옥수수랑 신경 안 쓰일 정도로 너무 시원했어. <laughs> 새우보다 더 좋은데? <laughs>
<laughs> 새우 먹는 거보다 발 마사지가 더 좋았어.
어. 와.
근데 30분 받고 이거 얼마지? 3,700원? 한 사람당?
어. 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너무 좋아. 와. 그 머리까지 소름이 돋을 정도로 시원했어.
이 바닷바람 맞으면서 발 마사지 받으니까 더 좋은 거 같아 뭔가.
음. 다 녹아버렸어. 음료수가 맛이 없어졌어.
굉장히 밍밍해졌는데?
응. 저희는 차실라 야시장에 왔습니다.
아까 그 부둣가에 있는 그 야시장이랑 멀지 않은 곳에 차실라 야시장이 있어가지고 여기 차실라 야시장 한번 와봤습니다.
음. 음.
여기는 엄청 크진 않은데 그래도 깔끔하게 잘 돼 있다.
오.
여기도 맛있는 거 많이 파네.
음.
또 뭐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공연 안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공연도 해주시나 봐.
오.
여기는 이런 올드 car 같은 게 되게 전시가 많이 돼 있는 것 같아.
응. 이뻐.
이런 올드 카도 전시 많이 돼 있고, 여기 보면은 여기 후아힌에 왜 이렇게 이런 그림 같은 게 많이 전시되어 있지? 이런 전시장이 되게 많아.
모르겠어. 응.
그냥 시장 곳곳에 이런 미술품 전시가 되게 많이 돼 있어.
응. 그리고 볼거리가 되게 많은 것 같아.
여기 화장실은 5바트 내야 되고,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맞지? 어.
우리 한국은 화장실 돈 내고 들어가는 곳이 없잖아.
어.
여기 이렇게 2층 올라갈 수 있나 봐.
오, 한번 올라가 볼까?
이렇게 2층 올라오면 또 이런 이쁜 공간이 이렇게 있네.
어?
<laughs>
어, 없나? 이거 쳐야 될 것 같은데. 막 이거 불러낸 거 아니야?
이 선풍기 엄청 오랜만에 본다, 진짜.
옛날에 할머니 집에 있던 선풍기 같아.
진짜 완전 꼬맹이 때 봤던 것 같은데.
어, 나도.
<laughs> 안녕. <laughs> 귀여워.
어.
와, 여기는 영화 포스터 같은 거 이렇게 그려가지고 전시해놨나 봐.
어때? 느낌 있어?
아, 느낌 하나도 없는데?
그래.
<laughs> 와, 멋있다.
<laughs> 응. 어? 터미네.
터미네이터도 있고, 여기 슈퍼맨. 이건 뭐야? 이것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얘는 사육이 나오는 애 아니야?
모르겠어.
몽키킹? 막 그런 거? 얘는 로키 아닌가?
이성용 아니야?
<laughs>
아니야? 로키인가? 아, 로키네.
로키야, 로키.
응. 내가 아는 건 두 개밖에 없어.
<laughs> 슈퍼맨이랑 터미네이터?
어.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진짜 잘 그려놨다.
응. 이런 거 좋아. 뭔가 깔끔해. 이 중에서 뭐 하나를 받는다고 하면 뭘 고를 거야?
나?
어.
나는 로키. 이거 로키 아니면 이 터미네이터도 갖고 싶다. 나 애기 때, 어릴 때 터미네이터 진짜 열심히 봤는데.
응.
이거 터미네이터 진짜 한 10번 본 것 같아.
난 슈퍼맨.
여기 야시장 자체는 되게 작은데 진짜 엄청 볼거리도 많고 잘 꾸며놨다.
음. 근데 여기 샤실라 야시장 옆에 바로 후아힌 야시장이 있어서 여기서 구경하고 거기서 밥 먹어도 될 것 같아.
근데 후아힌 야시장은 물건을 사도, 그러니까 먹을 걸 사도 먹을 공간이 없어가지고 뭐 먹고 그러려면은 여기 와서 테이블에 앉아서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아, 맞아. 어.
이게 뭐지? 석고 조각인가?
응.
아무튼 이게 석고 같은 거에다가 이런 물감 같은 걸로 뭐 색칠하고 그런 거 해볼 수 있는 건가 보다.
음. 아, 이거는 이렇게 만들었어. 이 모래인가? 색깔 모래인가?
맞네. 색깔 모래로 이렇게 병에 담는 거네.
아, 여기는 깔끔하고 구경하고 뭐 그럴 것도 많아서 아이들이랑 와도 괜찮을 것 같다.
응. 오, 여기 좋은데? 어, 새총이다, 새총. 우리 아빠 선물할까?
<laughs> 아버님 이런 새총 좋아하죠?
어, 옛날에 들고 다녔었어.
<laughs> 그래.
차에서 새 잡는다고 들고 다니셨어.
아, 그래.
응.
우리 뭐 시켜갖고 여기 앉아서 먹을까? Hello. สวัสดีค่ะ. 아, 예, shrimp 팟타이. 예, shrimp. 아, shrimp. <laughs> Thank you. 오, 아, 이거는 무조건 맛있어.
어.
오케이.
너무 맛있겠다.
<laughs> 빨리 먹어보자. 이거 엄청 맛있어, 감자.
음.
<laughs> 근데 여기도 분위기 되게 좋다. 되게 깔끔하고.